배당으로 연금을 만드는 배당연금술사입니다. 매년 삼월 말이면 에스씨에이치디에 대한 관심이 상당히 뜨겁습니다. 일 년에 딱 한 번 있는 종목 교체가 바로 삼월 말에 진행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삼월은 에스씨에이치디의 이천이십오 년 첫 번째 분배금이 공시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올해는 에스씨에이치디에 어떤 종목이 새롭게 편입되고 편출되었는지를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 부분엔 큰 관심을 두지 않는 편입니다. 저는 에스씨에이치디가 선택한 각각의 개별 종목을 신뢰하는 것이 아니라 에스씨에이치디의 종목 선정 알고리즘 그 자체를 신뢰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어느 종목이 새로 들어와서 좋고 어느 종목이 빠져서 아쉽다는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배당 관점에서의 종목 선정 알고리즘을 전적으로 신뢰한다면 제가 해야 할 일은 그저 SCHD 혹은 미국 배당 다우존스의 수량을 열심히 늘려가는 것뿐입니다. 에스씨에이치디는 탐욕과 공포에 휘둘리지 않고 오로지 배당 관점으로 냉철하게 백 개의 종목을 선정합니다. 얼마나 냉철하냐 하면 작년엔 시장을 완벽히 주도하고 있던 브로드컴마저 가차없이 내팽개쳤습니다. 이 부분에 많은 투자자들이 큰 실망을 느꼈는데 에스씨에이치디는 소신껏 제 할 일을 한 겁니다. 화면에 보이는 바와 같이 브로드컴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까지만 하더라도 연 삼 퍼센트가 넘는 꽤 높은 배당금을 지급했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부터 주가가 급격히 상승하며 지금은 연 일 퍼센트 내외의 낮은 배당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만약 에스씨에이치디가 브로드컴을 계속 품고 있었다면 주가 측면에선 큰 도움을 받았겠지만 배당 수익률 측면에선 좋지 않은 영향을 미쳤을 겁니다. 에스씨에이치디는 연 이 점 오 퍼센트 내외의 안정적인 배당 수익률, 게다가 연평균 팔 퍼센트가 넘는 배당 성장을 꾸준히 이어왔기 때문에 특별한 것인데, 만약 브로드컴과 같은 종목들을 하나둘 품게 된다면 기존에 갖고 있던 배당 중심의 고유 성향을 조금씩 잃어버리게 됩니다. 만약 우리가 개별적으로 포트폴리오를 rebalancing한다면 시장 상황에 따른 심리적 영향을 크게 받기 때문에 배당 중심의 투자를 처음부터 끝까지 이어나가기란 쉽지 않을 겁니다. 상승장을 한 번만 거쳐도 우리의 포트폴리오는 공격력이 강한 성장주 위주로 구성되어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에스씨에이치디가 하락에 강한 이유는 상승장에서 크게 상승한 종목을 가차없이 걷어내기 때문입니다. 결과적으로 그게 옳은 선택이든 그른 선택이든 상관하지 않고 냉정하게 잘라냅니다. 올해 구성된 백 개의 종목 중엔 앞으로 성과가 좋지 않을 종목도 당연히 포함되어 있을 겁니다. 성과가 좋을 만한 종목을 잘라낸 경우도 분명 존재할 겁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백 개를 구성하는 개별 종목이 아니라 백 개의 종목이 뭉쳐서 만들어내는 전반적인 흐름입니다. 큰 흐름 자체가 배당연금을 늘려가는 방향으로 설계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부분을 믿고 열심히 수량을 늘려가는 것에만 집중하면 됩니다. 배당 투자 관점에서 직접 설계하는 수고로움을 덜고 종목 분석에 쏟는 소중한 시간을 아끼기 위해 우리는 수수료를 지불하고 이티에프에 투자하는 것이란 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최근에 공시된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배당금도 간단히 정리해보겠습니다. 에스씨에이치디는 삼월 삼십일일 주당 영 점 이사팔팔 달러의 분배금을 지급합니다. 작년 일 분기에 지급했던 분배금 영 점 이영삼칠 달러보다 이십이 퍼센트나 성장한 수치입니다. 역대급 성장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이 년 전이었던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에 지급했던 영 점 일구팔팔 달러를 기준으로 계산한다면 얘기가 달라집니다. 이 년 동안 이십오 퍼센트 상승했으니 연평균으로 따지면 십일 점 팔칠 퍼센트의 성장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에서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로 넘어올 때의 성장은 실망스러웠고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에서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로 넘어올 때의 성장은 경이롭습니다. 이처럼 일 년 주기로 비교해보면 성과가 너무 좋아 보일 때도 있고 너무 나빠 보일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년, 삼 년 이렇게 시간을 늘려서 연평균 수치를 계산해보면 결국엔 평균 근처로 회귀하곤 합니다. 한 해 성과가 좋았다고 극찬할 필요도 없고 한 해 성과가 저조했다고 욕을 퍼부을 필요도 없습니다. 길게 본다면 그 방향은 어차피 성장일 테니 조급함을 버리고 일희일비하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어쨌든 이천이십오 년의 첫 흐름은 상당히 좋습니다. 물론 종목 교체 후 어떤 흐름으로 이어질지는 아직 알 수 없습니다. 흐름이 좋든 나쁘든 신경 쓰지 않고 에스씨에이치디든 미국 배당 다우존스든 그냥 쉬지 않고 모아갈 생각입니다. 투자 말고도 신경 써야 할 일들이 참 많습니다. 투자라도 조금 마음 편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이것저것 너무 따지지 않고 그냥 모아가는 것에만 집중해보려 합니다. 삼월 말엔 티큐큐큐와 에스오엑스엘의 분배금 공시도 있습니다. 저는 배당연금 투자를 진행하면서 상승장에서 느끼게 될 소외감에서 벗어나기 위해 세 배 레버리지 이티에프도 함께 보유하고 있습니다. 현재 제 포트폴리오에서 레버리지 이티에프가 차지하는 비중은 이십 퍼센트 미만입니다. 비중이 높을수록 리스크가 함께 커지므로 주의가 필요한 종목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지만 저는 누군가에게 종목을 추천할 능력도 없고 제가 보유한 종목을 누군가에게 추천해야 할 이유도 없습니다. 함께 성장했으면 하는 마음으로 제 성공과 실패의 모든 과정을 전부 공유하는 것일 뿐이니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티큐큐큐와 에스오엑스엘은 애초에 배당을 기대하며 보유했던 종목이 아닌데 이 두 종목으로부터 흘러들어오는 삼육구 십이월 분배금도 생각보다 작지 않아서 기록으로 남겨두려 합니다. 삼월 말에 공시된 SOXL의 일 분기 분배금은 주당 영 점 영육사팔 달러입니다. 천이백십 주를 보유하고 있으니 배당 지급일인 사월 일일 칠십팔 점 사 달러가 지급될 겁니다. 배당소득세 십오 퍼센트를 원천 징수하면 구만 팔천 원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티큐큐큐는 일 분기 배당금으로 주당 영 점 일구칠칠 달러를 공시했습니다. 백육십오 주를 보유한 제 계좌엔 삼십이 점 육이 달러가 지급될 겁니다. 세후 사만 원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에스오엑스엘과 티큐큐큐로부터 받는 일 분기 총 배당금은 세후 십삼만 팔천 원 정도입니다. 큰 금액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플러스 알파로 얻게 되는 현금 흐름이기에 분기마다 기분은 좋습니다. 작년엔 티큐큐큐와 SOXL 모두 삼월 말에 분배금을 지급했었는데 올해는 사월 일일에 분배금을 지급합니다. 올해 삼월에 받은 배당연금이 작년 삼월에 받은 배당연금보다 얼마나 성장했는지를 확인해 보려면 사월 일일에 받은 티큐큐큐와 SOXL 분배금을 작년과 동일하게 사월이 아닌 삼월 배당금으로 끌어와서 계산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작년과 올해의 배당연금 변화는 뒤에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제 투자의 첫 번째 목표는 배당연금 월 삼백만 원을 만드는 것입니다. 거기에 공적연금 이백만 원 정도를 더하면 월 오백만 원 수준의 현금 흐름이 만들어질 겁니다. 물론 목표 달성 이후에도 멈추지 않고 평생에 걸쳐 연금을 늘려갈 생각이므로 두 번째 목표, 세 번째 목표가 계속해서 등장하게 될 겁니다. 구독자 자유인님께서 남겨주신 댓글입니다. 이월에 퇴직하신 후 계획하신 대로 공적연금과 배당연금을 합쳐 월 팔백만 원의 현금 흐름을 만드셨다고 합니다. 배당연금술사 콘텐츠와 책을 여러 번 보면서 흔들리는 마음을 잡으셨다는 말씀에 저도 큰 보람을 느낍니다. 자유인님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 역시 좋은 자극을 받습니다. 이렇게 서로 소통하면서 미래를 위해 함께 고민하고 좋은 자극을 주고받는 채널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삼 차 국민연금 개혁이 이루어졌습니다. 사실 개혁이라기보단 기금 소진 시점을 이천오십오 년에서 이천육십사 년으로 구 년 연장하기 위한 임시 방편에 불과합니다. 공적연금 개혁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며 뒤로 갈수록 점점 더 나빠질 일만 남았습니다. 젊은 세대일수록 정신 바짝 차리고 노후 준비를 먼저 시작해야 합니다. 점점 줄어가는 공적연금에 대한 의존도를 줄이고 스스로 노후 현금 흐름을 창출해 나갈 필요가 있습니다. 금융감독원 내 연금조회에서 확인한 제 공적연금 예상 수령액은 월 백칠만 구천칠백이 원입니다. 참고로 작년 십이월엔 백사만 삼천칠백오십이 원, 올해 일월엔 백오만 팔백육십오 원, 이월엔 백오만 칠천구백칠십오 원이었습니다. 이렇게 공적연금은 조금 느리지만 그래도 매달 꾸준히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늘려가고 있는 배당연금도 공적연금처럼 꾸준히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희망적인 건 공적연금보다 더 빠른 속도로 성장해 나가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제 계좌에 입금된 배당연금은 총 육십팔만 이천구십이 원입니다. 앞서 언급했듯 에스오엑스엘과 티큐큐큐의 일 분기 배당금을 삼월 배당연금으로 합산하면 이천이십오 년 삼월 배당금은 대략 팔십삼만 원 정도가 됩니다. 작년 삼월에 받은 배당연금 오십구만 천육백삼십삼 원보다 사십 퍼센트 정도 상승한 수준입니다. 일월과 이월 배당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작년 일월 사십칠만 원 수준이었던 배당연금은 올해 일월 육십육만 원으로 사십 점 사 퍼센트 성장했고, 작년 이월 사십칠만 원 수준이었던 배당연금은 올해 이월 육십구만 원으로 사십육 점 팔 퍼센트 성장했습니다. 일, 이, 삼월 모두 전년 동월 대비 사십 퍼센트 이상 성장한 것이죠. 이천이십오 년부터 절세계좌 혜택이 축소되었지만 배당연금은 오히려 작년보다 크게 증가했습니다. 부정적인 영향을 받은 것은 맞지만 제 배당연금이 역성장하지 않은 걸 보면 제 노력으로 충분히 극복할 만한 수준의 악재라는 생각이 듭니다. 결국 중요한 건 수량입니다. 효율을 따지며 아쉬워할 시간에 열심히 일하고 아끼고 모아서 수량을 한 주라도 더 늘리는 게 더 좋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 이번 달엔 계획했던 대로 열심히 배당 이티에프 수량을 늘렸습니다. 삼월에 입금된 배당연금을 모두 배당 이티에프에 재투자했고, 삼월에 생긴 여유자금도 모두 배당 이티에프 수량을 늘리는 데 힘썼습니다. 환헤지 상품인 솔미당 H 오십칠 주를 추가 매수했고, 코미당 커버드콜 육십육 주를 추가 매수했습니다. 그리고 타미당 이 호도 육십삼 주 추가로 모았습니다. 삼월엔 이백만 원 정도를 배당 이티에프 수량 늘리는 것에 투자했습니다. 여유가 될 땐 조금 더 많이 모으고 여유가 안 될 땐 조금 덜 모을 생각입니다. 여유가 되든 안 되든 결론은 모아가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연금저축계좌와 아이에스에이 계좌에 담겨있는 배당 이티에프 현황을 공유하겠습니다. 먼저 연금저축계좌 현황입니다. 연금저축계좌엔 솔미당 천삼백 주, 솔미당 H 천오백칠십오 주, 타미당 천삼백오십 주가 담겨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이 되면서 미국 시장의 흐름이 별로 좋지 않은데 미국 배당 다우존스는 에스앤피 오백과 나스닥 백에 비해 상대적으로 잘 버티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년 상승장에선 다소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이천이십오 년에는 과거의 부진을 만회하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올해 SCHD 그리고 미국 배당 다우존스의 활약이 조금은 기대됩니다. 이번엔 아이에스에이 계좌입니다. 타미당 이 호 오천백사십구 주와 코미당 커버드콜 삼백사십사 주가 담겨 있습니다. 커버드콜 상품 특성상 높은 주가 상승까지 기대하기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 환율이 떨어지면 마이너스 수익률로 돌아설 가능성도 충분히 존재합니다. 하지만 횡보나 하락 구간에서도 매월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창출할 수 있는 수단이기 때문에 꾸준히 모아가 볼 생각입니다. 그동안 저는 연금저축 계좌를 한 개만 운용했었는데 얼마 전 한 개를 추가로 개설했습니다. 연금저축 계좌 연 납입 금액이 크지 않은 경우엔 한 개만 활용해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세액공제 한도인 연 육백만 원을 넘겨 더 많은 자금을 꾸준히 납입해 나갈 생각이라면 두 개의 계좌를 개설해서 세액공제 혜택을 받은 계좌와 받지 않은 계좌로 구분짓는 것도 좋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 세 개를 개설해서 나머지 하나는 아이에스에이 계좌 자금을 이전하는 용도로 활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 년 전쯤 증권사 연금 상담사분께선 연금저축 계좌를 몇 개 보유하고 계신지가 너무 궁금해서 직접 전화해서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 저랑 통화하신 상담사분께선 그냥 한 개만 가지고 있어도 충분하다는 입장이셨습니다. 이유가 꽤 논리적이셔서 누구에게나 두 개가 필수는 아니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연금저축 계좌 개설 개수에 관한 영상은 따로 제작하지 않았습니다. 정답이 정해져 있는 건 아니니 각자 상황에 맞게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세액공제 혜택을 받지 않은 추가 납입 자금이 어느 정도 커지기도 했고 조만간 아이에스에이 계좌 만기 해지 후 연금저축계좌로 이전할 계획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연금저축계좌를 추가로 한 개 더 개설했습니다. 최근에 개설한 두 번째 연금저축계좌엔 타미당 이 호 오십 주와 코미당 커버드콜 백삼십육 주를 담았습니다. 수익률에 너무 연연하지 않고 그냥 저축하듯이 계속 모아가 볼 생각입니다. 별 생각 없이 계속 모았을 뿐인데 작년 삼월보다 사십 퍼센트나 높은 수준의 배당연금이 만들어졌습니다. 물론 이런 성장이 앞으로도 계속 유지될 순 없을 겁니다. 하지만 한 해 두 해 계속 쌓여나가다 보면 어느 순간 배당연금이 공적연금을 앞서 나가는 순간이 올 겁니다. 조급함을 내려놓고 꾸준히 수량을 늘려가 볼 생각입니다. 연도별 배당연금 변화를 살펴보며 마무리 짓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연 백십칠만 원으로 시작한 배당연금은 이천이십삼 년 연 오백삼만 원으로 성장했습니다. 월 십만 원 수준에서 월 사십이만 원 수준으로 성장한 것이죠. 이때까지만 해도 배당연금이 월 오십만 원을 넘어섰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투자했습니다. 그로부터 일 년 후인 이천이십사 년엔 칠백오십팔만 원의 배당연금을 받으며 그 목표를 달성했습니다. 월 오십만 원을 넘어 월 육십삼만 원의 현금 흐름이 만들어진 것이죠. 그리고 올해 이천이십오 년엔 월 칠십만 원을 넘어서기 위해 부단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삼월까지 확정된 배당연금이 이백삼만 원이니 지금처럼만 노력하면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이렇게 소박한 목표를 하나씩 차근차근 달성해 나가다 보면 어느 순간 일하지 않고도 월급보다 큰 현금 흐름이 만들어지는 순간을 마주하게 될 것이란 생각이 듭니다. 그때까지 모두 힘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우리 구독자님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